놀던 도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놀던 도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놀던 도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놀던 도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놀던 도중에 친구가 넘어졌어요. 놀던 도중에 친구가 넘어졌어요.
운전을 하던 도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운전을 하던 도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운전을 하던 도중에 졸다가 차 사고를 냈어요. 운전을 하던 도중에 졸다가 차 사고를 냈어요.
수업하는 도중에 화장실에 가도 돼요? 수업하는 도중에 화장실에 가도 돼요?
수업하는 도중에 화장실에 가면 안 돼요. 수업하는 도중에 화장실에 가면 안 돼요.
쇼핑을 하던 도중에 누굴 만났어요? 쇼핑을 하던 도중에 누굴 만났어요?
쇼핑 도중에 우리 옆집 이웃을 만났어요. 쇼핑 도중에 우리 옆집 이웃을 만났어요.
놀던 도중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